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하고 있는 윤태용이라는 사람입니다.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서울 도봉구 창동에서 보내주신 싱거 미싱의 The sewing machine is your best friend. You can design, play and create with it. 모나미라고 써있는 New DX1730 싱거 재봉틀입니다. 이 기계는 일본에서 제조된 일본 내수용 싱거 미싱이 되겠습니다. 이제 요 뭐 한 10여 년간 사용을 안 하셔가지고 전체 내부가 모두 고착되어 있는 이런 상태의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요거는 제가 내부를 분해해서 모두 이제 청소를 해주고 각 부분별로 회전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수리가 된 상태입니다. 요 기계에 설명을 드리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렇게 보면 북집이 되겠죠. 요걸 이렇게 뒤로 밀어주면은 북집이 빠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북집을 끼우고 요걸 안으로 밀어 주셔야 됩니다. 당겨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회전할 때 북집이 이탈되는 걸 방지할 수 있습니다. 침판도 아주 상태가 좋고요. 지금 현재로 요거는 나사가 필요 없이 이렇게 힘줘서 올려주고 끼워주고 밀어주고, 이거는 이제 제껴지는 이유는 이렇게 바느질 할 때는 제껴지고 이 푸시 누르게 되면은 소매나 바지가랑이를 쉽게 박을 수 있게 이렇게 회전하면서 후리함이죠. 후리함이 뒤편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기계입니다. 물론 일본 내수용이니까 이 플러그도 아주 특별하게 생겼습니다. 이런 경우에 플러그는 분실했을 경우에는 시중에서 구하실 수가 없습니다. 이거 분실하시면 큰일 납니다. 110 전원에 꼽아서 램프가 들어왔죠. 그죠? 특이한 것은 후진 레버가 아주 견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후진이죠. 기계 전체가 꿈쩍하지 않았었는데 전체 조정을 하고 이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전면 커버가 되죠. 예, 요 기계는 아주 구조가 특이한 구조입니다. 110 전원에 예, 북실감기 장치, 바늘대가 움직이질 않죠. 예, 보시는 것처럼 전면 커버를 씌워주게 됩니다. 그래서 일본 내수용이라든지 구조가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런 식으로 커버를 씌워주고 이 부분을 잠궈주게 되겠죠. 잠궈주고 난 다음에 박음질을, 실을 끼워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첫째 실패꽂이를 꼽아주고, 제가 만든 실패꽂이가 튀어나오지 못하도록 이렇게 해주는 장치. 그 다음에 이 부분이 됩니다. 이렇게 돌아서 요건 지나가면 걸리죠. 이때 노루발을 올린 상태에서 실을 끼워주죠. 그 다음에 실책이라고 하죠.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끼워주고, 역시 다른 재봉틀처럼 바늘의 실을 앞에서 뒤로 끼워주게 됩니다. 폴리 바퀴를 몸쪽으로 돌려서 미실을 끌어올려주고, 오랜 세월 사용을 하지 않으셔서 기계 전체가 굳어서 수리가 불가능할 거라고 이렇게 생각했던 기기가 지금은 110 전원에 꼽아서 정상 작동이 됩니다. 이 기계 보시면 아주 잘 만들었어요. 램프를 켜고 끄고, 이 부분이 땀수를 얘기하는 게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바느질 패턴이 되겠고요. 요건 위실 장력 조절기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직선 바느질이 잘 나와야 되니까 직선 바느질. 아주 오래된 싱거 미싱의 특징이 속도가 빠르지 않으면서 무게 있는 이런 박음질이 됩니다. 지그재그 폭, 가장 넓은 부분을 박음질하면서 이런 기계를 통주물의 기계라고 합니다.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직선 바느질, 푸시 눌렀을 때 후진 바느질이 되고 있습니다. 각종 기능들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면서 박음질이 되고 있습니다. 수리를 마치고 내일 오전에 서울 도봉구 창동으로 보내지는 싱거미싱 박음질을 하는 영상이었습니다.